우유로 만들어 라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디에 우유를 차게 또는 뜨겁게 해서 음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 수확한 오디를 냉동실에 넣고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올해 오디를 한 40kg 정도는 딴 것 같아요. 설탕을 안 넣어도 맛있습니다. 달아요. 당도가 아주 높아요. 오디로
주스를 만들 거예요.
더운 여름 아이스크림처럼 그냥 이렇게 드셔보세요. 얼린 오디가 달고 맛있습니다. 시큼하고 시원한 맛을 내주기에 애플민트 넣어줍니다. 여름에 차게 해서 드실 수도 있고요. 또 따뜻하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냉동 오디를 사용해 시원합니다.
애플민트를 넣어서 맛과 향이 향긋합니다. 애플민트 향이 나요. 맛도 그렇고요. 오디가 듬뿍 들어간
오디 주스를 만들었습니다.
꿀이나 설탕을 안 넣어도 오디가 달아서 맛이 달고 또 얼은 오디를 사용했기 때문에 시원합니다. 그리고 허브가 들어가 맛과 향이 향긋하고 상쾌합니다. 건강을 마시는 그런 느낌입니다.